안녕하세요, 짱뚱어입니다. 자, 모처럼 어, 영상을 이렇게 한번 찍어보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인데요. 어, 제가 어, 일주일 전에 에, 종묘 사가 가지고 어, 고추를 이렇게 사가 와 가지고 이 하우스, 이 하우스 안에다가 고추를 한 일주일 동안 음, 햇빛을 강하게 줘 가지고 좀 키운 다음에 예, 오늘 에, 고추밭에 모종을 심었어요. 어, 심었는데 이 제가 두둑은 그 이거는 지금 한 달 전에 제가 작년 십이월 달부터 에, 준비를 해 가지고 한 달 전에 에, 두둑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어, 그 비닐로는 사실 한 이 주 정도 됐습니다. 비닐이 씌운 지는 어, 이 주 정도 됐고, 이렇게 예, 요즘 서리, 서리가 가끔 어, 새벽에 오기 때문에 예, 제가 어, 요래 가지고 구직포를 씌우든 비닐을 씌우든 한번 씌, 씌워볼 생각입니다. 한번 씌워보고, 어, 그리고 요 옆에 지금 하우스 제가 미니 하우스를 이제 만들어 놨거든요. 어, 제가 비닐을 어, 위에다, 밑에다가 비닐을 씌우고, 어, 위에다도 어, 비닐을 한번 이중으로 한번 씌워 가지고 이렇게 한번 재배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어, 저는 두둑은 한 일 미터 정도 줬어요. 두둑. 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일 미터 정도 줬습니다. 어, 그리고 고추는 한 삼십 그루 정도 심었거든요. 어, 이렇게 이 고추 간격과 간격은 지금 한 오백 정도 줬어요. 오백. 한 뼘, 두 뼘. 이렇게 한 오백 정도 줘가지고, 어, 한 삼십 그루 심었습니다. 오늘. 어, 심어가지고 오늘 그래도 날씨가, 어, 영상 한 십 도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예, 그렇게, 예, 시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초보치고는 뭐 잘 됐는 것 같아요. 어, 이래가지고 비닐 하우스 터널 재배를 텃밭에다가 이렇게 삼십 그루 심어가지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어, 커가는 모습 차근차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어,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